안녕하세요. 요즘 좋은 소식이 연이어 들려오네요. 리튬 이차전지 양극재 품질 관리를 위한 시험 방법이 국내 최초로 마련된다고 합니다. 이 양극재라 하면 무엇이냐? 용어부터 낯설다 하는 분들 있으시죠? 바로 양극재는 리튬 이차전지의 4대 핵심 소재 중 하나로 배터리의 성능과 가격을 결정짓는 중요한 소재입니다. 그리고 양극재 내의 주 성분의 함량은 배터리의 성능, 신뢰성, 안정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데요. 따라서 고순도 양극재 개발을 위해서 성분 분석은 필수 중에 필수입니다. 그동안 양극재 생산기업 및 배터리 제조사들은 관련 표준이 없어서 연구 개발 단계에서 일정 품질을 유지하는 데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 19년부터 꾸준히 표준 개발을 추진해온 결과 드디어 국가표준을 제정하게 됐다고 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우리나라는 이번 표준안을 국제표준으로 제안해서 벌써 국제표준화 단계가 진행 중이라고 하고요. 다가오는 25년 최종 국제표준으로 제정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죠? 4차 산업혁명과 탄소중립 시대를 맞아 전기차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리튬 2차 전지의 중요성이 날로 높아지고 있는데요. 배터리 산업의 초격차 달성을 위해 국제표준 제정을 목표로 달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기업의 글로벌 시장 선점까지 기대해봅니다. 그럼 오늘도 기분 좋은 표준 제정 소식 잘 만나봤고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 또 다른 유익한 정보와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